어우, 잘 칩니다. 느리게도 한번 좀 보도록 하죠. 어우, 장난 아닙니다. 이야, 시원해집니다. 일단은 스윙 보면은 어.
네. 제가 말씀드린 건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네네네.
근데 지금 그 우리가 그 기본 그러니까 축으로 삼는 게 왼손은 이정후, 오른손은 양의지.
네. 음.
두 선수를 딱 기준을 놓고 볼 수가 있어요.
네. 네네.
근데 이제 두 선수 모두 이렇게 타격이 완벽하게 끝날 때까지 이제 앞발이라고 하죠.
네.
안현민 선수 왼발이 되겠죠.
네.
왼발이 저렇게 그 떨어져서 옆으로 이동하지 않아요.
아, 딱 이제 중심을 쫙 잡고 있다.
예, 스윙 다 끝날 때까지, 공이 날아갈 때까지.
음.
근데 이제 안현민 선수가 지금 빠지잖아요.
네.
그러니까 바깥쪽에 장타가 잘 안 나와요.
음.
그러니까 홈런왕이 되려면은, 홈런 레이스를 하려면은 양쪽 다 잘 쳐야 되죠. 바깥쪽은 넘겨야 되잖아요.
음.
그러니까 바깥쪽을 쳐서 넘기는 것보다도 뭐 변화가 왔을 때 좀 늦었을 때 넘길 수 있는 그런 메커니즘을 가지려면은 안현민 선수가 이 왼발이 더 고정이 돼요.
어.
그래야지만 어, 안현민 선수가 이제 홈런 뭐 사십 개도 치고, 그리고 박병호 선수처럼 이렇게 홈런 일 위를 뭐 이 년 연속하고 막 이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음. 음.
근데 좀 잘 치죠. 잘 치고 다 좋아요. 근데 요 부분이 조금은, 어, 바깥쪽으로 밀어쳤을 때 그 홈런을 연습 때 칠 수 있지만 경기 때 좀 덜 나올,
네. 네.
예, 이렇게 떨어지거든요.
어, 그러네. 이렇게 떨어지네.
예, 요게 이제 결국에는 이제 바깥쪽으로 칠 때는 손을 놔버릴 수밖에. 근데 이제, 이제 그 좋은 점, 좋은 점을 말씀드리자면은 보통 이제 오른손, 오른손 타자 안현민 선수가 이게 여기 붙어야지만 붙어 나온다고 생각해요.
음. 음. 음.
아니거든요. 왼손이 키예요.
왼손이 키다.
왼손이 이렇게 붙어서 나와야지 이게 스윙폭이 짧아지거든요. 예, 이거 붙으면은 이 팔이 펴져요.
아, 된다는 거죠? 어.
그러면 몸쪽 못 쳐요. 돌아 나오기 때문에.
어.
예, 이렇게 여기 붙으면은 왼손은 나가려고 그러고 오른손 이걸 잡아요, 뒤로.
그, 아, 그러네. 이게 땡겨지게 되겠네요. 오히려 잘 안 나가게 되겠네.
그런데 근데 중요한 거는 이렇게 하면은 힘이 막 들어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되게 힘을 많이 쓰는 줄 알아, 어린 학생들이.
어.
근데 보통 이 이런 식으로 나가서 스윙을 해야지 앞에서 벌어지는데, 잘 보면은 그 양의지 선수나 이정후 선수가, 이정후 선수 특히 이게 구부러져서 나오는 이 폭이 굉장히 좁아요.
어.
이게 넓으면 넓을수록 약점이 코스에 많아져요.
어.
보통 한 손 놓고 쳤을 때 앞손이 뒷손이 이제 이렇게 앞으로 나올 정도로 칠 수 있어야 되는데, 이게 여기 붙는 선수들은 다 이렇게 돼. 이 선수들이 결국에는 배트를 끝까지 못 잡아.
어.
그런 얘기 하잖아요. 채찍 효과가 있어야 된다고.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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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뻗어지는, 이렇게 뻗어져야 되는데 우리는 보통 이렇게 뻗어져요.
그렇죠. 뒤에서 하려고 그러네, 그거를.
이거 뻗으면은 여기서 뻗잖아요.
어.
그럼 채찍 효과 없고 이제 돌아요.
아, 저 이해가 딱 됐어요. 그러니까 앞에서 좀 버텨주고 뒤에서 빵 때려야 되는데 앞에서부터 이렇게 힘을 주려다 보면은 이게 뒤에서 이제 힘이 낭비가 된다라는 말씀.
네.
아, 그 부분이 지금 이제 안현민 선수가 굉장히 좀 잘 되고 있다는 말씀이십니까?
아, 잘 되긴 하는데 조금 덜 돼요.
네. 아, 조금 덜 된다.
예, 그래서 이쪽이 빠지는 거예요.
어.
왜냐면은 보통 이렇게 펴지는 선수들 이게 다 빠져요.
아.
이거 펴지고 잘 치는 선수는 박석민 선수밖에 없어요.
박석민 선수밖에 없다.
왜냐하면은 박석민 선수는 이게 기준이 많이 달라져야 돼요.
네. 네네.
이게 턴이 오른발 턴이 되는 선수들이 이제 이게 붙어 나오는 거고, 박석민 선수는 이게 펴지기 때문에 이쪽 커브가 안 돼요, 몸쪽이.
그쵸.
그러니까 왼발이 오픈이 돼요.
어. 그러네요.
왼발이 오픈이 돼서 쳐야 되기 때문에 그 박석민 코치는 그때 잘 쳤거든요.
어.
근데 이제 이게 더 붙어 나오면은 양의지 선수처럼 저기 왼발이 안 떨어져 나가요.
어.
옆에서 저거 보세요. 왼발이 안 펴져서 나와요.
어.
구부려서 나오는데 저거보다 더 구부러져야 돼요. 이거는 만약에 다음에 기회가 있으면은 저 구부러 나오죠.
더 구부러져야 된다. 네.
양의지 선수하고 딱 옆에 놓고 보면은 양의지 선수, 이정후 선수가 훨씬 더 많이 구부러져 있을 거예요. 그리고 나서 앞에서 이렇게 뻗어주는,
어. 안현민 선수도 요, 요 앞에서 좀 약간 이렇게 붙어서 나온다는 느낌이 좀 들긴, 다시 한번 좀 볼까요? 네. 어, 이게 위원님 설명 듣고 보니까 좀 보이는 부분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 요렇게
근데 조금, 조금은 펴져 있죠.
조금 펴져 있습니다.
네, 펴져 있으니까 왼발이 빠져나와야 돼요.
그러게요. 어, 그러네, 그러네.
어쩔 수 없이. 제가 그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그랬잖아요.
나쁘다는 게 아니라 <laughs> 네.
아니라 그랬잖아요. 이걸 대면은 더 바깥에서 좋다는 거지, 지금 벽이 무너지고도 고타율을 유지하는 신기하다는 게 신기한 게 아니라 이거를 고정시키면 더 잘 친다는 얘기지 저게 문제라는 얘기는 아니거든요.
더! 네. 네. 잘 칠 수 있다. 음. 음.
결국에 이제 바깥쪽 제구가 잘 되면은 문제가 생길 수도 있죠. 근데 이제 아직까지는 바깥쪽 제구가 잘 안 들어왔을 때, 그리고 뭐 그 홈런 영상 보니까 밖으로 빠져 앉았는데 몸쪽으로 들어오더라고요.
음. 네. 그렇죠.
<laughs> 그런 경우가 많으니까 치는 거죠.
그러니까 일단은 이 안현민 선수가 실투를 안 놓치는 것도 굉장히 좀 큰 것 같아요. 위원님 말씀처럼 뭐 바깥쪽으로 들어가려다가 몰리는 공 이런 것들은 진짜 가차없이 또 응징을 하다 보니까 지금 또 좋은 성적이 또 가능한 것 같고, 아까 안현민 선수 저 말씀해주신 부분들이 있습니다.
예. 네.
왼발이 좀 다소 일찍 떨어지는 경향이 있어가지고 양의지나 아니면 이정후 선수처럼 이렇게 또 끝까지 버티면 지금보다 더 좋은 성적, 뭐 지금 표면적인 성적이 이제 너무 좋기 때문에 여기서 더 올-, 어떻게 올라가 이렇게 생각하시지 말고 이 성적을 계속 쭉 유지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이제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왼팔 리드도 두 선수보다는 각도가 좀 크지만 충분히 또 좋은 스윙을 또 보여주고 있다라는 건데, 약간 박석민 선수랑도 좀 어떻게 보면 좀 비슷한 거네요. 그럼 스윙 자체가
아니요. 박석민 선수와 양의지 선수 중간.
중간, 아, 그 사이에 또 있는 게 안현민 선수의 지금 타격 폼인 것 같다.
음. 이 안현민 선수가 여기서 이제 양의지 쪽으로 가느냐, 박석민 쪽으로 가느냐, <laughs> 거기에 따라서 에버리지가 떨어졌다 올라갔다 할 수 있는 거고.
아, 가느냐? 어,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다, 어쨌든 지금 안현민 선수는 연일 지금 뭐 맹타를 휘두르고 있잖아요. 그런 이 비결, 이 타격 폼에 있어서는 좀 어떤 부분이 좀 비결이라고 좀 볼 수 있을까요?
뭐 일단은 스윙 스피드 좋고요.
음.
그리고 아무래도 스피드가 좋으면요, 예, 그 빠른 볼 노리다 변화구도 대처가 가능하거든요.
아, 배트 스피드가 좋다. 음. 음, 음.
예, 그런 장점이 있죠.
음, 그렇습니다.
그리고 워낙 힘이 좋으니까, 어, 그런 장점을 충분히 이용할 수 있는 거고요.
그렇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양의지 선수와 박석민 선수의 중간점에 있는 것도 장점이죠.
음.
이게 힘이 좋다고 저렇게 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어.
예, 그런 메커니즘이 그 갖춰져 있으니까 잘 치는 거죠.
네. 음.
뭐 힘 좋은데 그 에버리지 떨어지는 선수는 많잖아요.
그러면 이제 안현민 선수가 슬럼프를 겪게 되는 경우는 이제 그러면 바깥쪽 공략을 좀 많이 당했을 때가 되는 걸까요?
만약에 왼손 투수가 나왔어요.
음. 네.
근데 체인지업 투심이 좋아요.
음.
그러면 많이 당할 수 있어요.
흘러나가는 공 이런 것들.
예.
음.
그러니까 타이밍이 딱 멈춰줘야 되는 시점이었고 그냥 왼발이 돌아가잖아요.
네.
그러면 왼손 투수가 던지는 체인지업이나 투심은 이게 잘 안 닿거든요.
음. 이 끝, 그 배트 끝에서 좀 멀게 느껴질 수가 있다.
멀죠. 음.
이제 하고.
그리고 뭐 이렇게 잘하는데 국가대표도 될 수 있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일본 만났을 때 일본 선수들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 컷 패스볼 던져요.
그렇죠.
어, 그거 안 맞을 수도 있어요.
어, 어.
잘하면, 잘못하면은. 네, 그런 생각도 해봐야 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이게 우투수 기준으로 바깥쪽으로 이제 흘러나가는 뭐 컷 패스트볼이라든지 좌투수는 이제 체인지업 이런 것들, 투심 이런 것들 이제 말씀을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